안녕하세요. 책 읽는 쭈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그때 그때 가볍게 산다입니다. 지은이는 장성숙, 펴낸 곳은 스몰빅 미디어입니다. 저자는 가톨릭대학교 심리학과 상담 전공교수로 30년간 재직했으며 현재는 극동상담심리연구소 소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실 역동 상담을 발전시키는 데 주력하고 있으며 한국적 상담의 대가로 불리고 있습니다. 저자는 이 책에서 모든 삶의 주인은 각자이기에 불행하게 살 것이냐 아니면 행복하게 살 것이냐는 전적으로 자신의 선택에 달려 있다고 말합니다. 지금부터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 목소리를 내려면 한 세상 그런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갖춰야 할 게 한둘이 아니다. 건강도 경제력도 상식도 갖추어야 한다. 어디 그뿐이랴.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눈치도 있어야 하고 입속도 차릴 줄 알아야 하고 부침성도 있어야 하니 필요한 것을 열거하자면 끝이 없다. 나는 그 중에서도 사람이라면 모름지기 용기를 지녀야 한다고 본다. 아침에 눈 뜨는 순간부터 저녁에 눈 감을 때까지 순간순간 판단을 내려야 하는 일들이 한둘이 아닌데 용기가 없으면 매 순간이 고역이기 때문이다. 게다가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싫든 좋든 자신의 위치에 따른 구실을 제대로 해야 탈이 적다. 우리는 위로 누군가의 자식이 되고 옆으로 누군가의 배우자나 동료가 되고 아래로는 누군가의 부모가 되는 등 저마다의 다양한 역할을 맡는다. 여기서 각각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려면 많은 것을 알아야 할 뿐 아니라 난관을 헤쳐나가야 한다. 이때 거부에 대한 두려움이 적어야, 즉 용기가 있어야 이러한 것들을 제대로 해나갈 수 있다.
만약 용기가 없어 가정이나 사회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지 못한다면 제대로 대접받기 어렵다. 가정에서는 배우자가 속이 터진다고 난리를 치거나 아이들도 부모의 권위에 함부로 도전한다. 직장에서도 상사나 동료가 도외시하기 일쑤다. 비정하지만 그것이 인간 사회의 모습이다. 그러므로 삶을 잘 살아가는 데 있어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게 용기, 즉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일이지 싶다. 행복과 불행은 스스로 정한다. 집단 상담에 어느 중년의 여교사가 참석했다. 그녀는 어찌나 말을 재밌게 하든지 금세 집단에서 가장 인기 있는 사람이 됐다. 쉬는 시간에도 사람들이 주위에 빙 둘러 앉을 정도였다. 이러한 그녀에게 말했다. 남편분이 매우 좋아하시겠어요? 우리 남편이요? 하하하, 나를 많이 좋아하지요. 주말에 산에 가기 위해 버스를 탈 때면 정류장까지 나와 내게 앞이나 뒤에 앉지 말고 꼭 중간에 앉으라고 신신당부를 해요. 사고가 나더라도 중간이 가장 안전하다면서요. 그렇게 애지중지한다니까요. 금실이 매우 좋으시군요. 하하하. 제가 결혼식을 마치고 신혼여행을 떠나면서 맨 먼저 한 생각이 뭔지 아세요? 어떤 생각을 하셨는데요? 걸려도 더럽게 걸렸다는 생각이었어요. 예? 연애할 때는 몰랐는데 막상 결혼하고 보니까 어찌나 까칠하던지 아이고 잘못 걸렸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도로 물릴 수도 없고. 그래서 그래, 내가 이기느냐 내가 이기느냐 어디 한번 해보자 하고 단단히 마음먹었지요. 그때부터 온 힘을 다해 남편을 즐겁게 해줬어요. 그래서 지금은 남편이 나를 금쪽같이 여긴답니다. 언제부턴가 그는 하루도 빈손으로 집에 들어온 적이 없어요. 애들과 나눠 먹을 간식을 자기 손으로 꼬박꼬박 사들고 들어온다니까요. 하하하. 나는 그 교사의 거침없는 말을 듣고 놀랐다. 여간 배포가 큰 여자가 아니고는 어려운 일이었기 때문이다. 깐깐한 대상을 그렇게 화끈하게 구슬려 이토록 잘 살고 있다니 입이 딱 벌어질 정도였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난 후 갈등이란 전적으로 그 사람의 그릇 크기에 비례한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 대상이 아무리 마땅찮아도 이쪽에서 그러려니 하고 품어주면 아무런 걸림이 생기지 않기 때문이다. 다시금 행복이나 불행은 외적 요인이 결정한다기보다 자신의 그릇이 결정하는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했다. 선택한 건 좋아한다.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무수히 많은 것을 선택해야 한다. 이때 중시해야 할 건 선택 그 자체가 지닌 무게이다. 물건이라도 한번 산 이상 까탈을 부리지 않아야 하고 뭔가를 하기로 선택했으면 그것에 충실해야 하고 사람을 사귀었으면 그 사람에게 최선을 다해야 한다. 그렇지 않고 자기가 선택해놓고 퇴퇴하며 내치기나 변덕을 부리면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 되고 만다. 선택에 대한 예의도 아니다. 불충실한 태도는 본인에게도 해가 된다. 여기서는 이곳이 아닌 저기를 바라보고 저기서는 저곳이 아닌 여기를 바라다 보면 맨날 아쉬워하다 말 뿐이다. 그런 것을 두고 비성비성이니 또는 기회주의자니 하는 것이다. 사실 세상에 일어나는 게 다 거기서 거기지 뭘 그리 다르겠는가. 완전 무결한 100점짜리가 없듯이 꽝일 다름인 0점짜리도 없다. 어떤 것은 좋고 나쁨의 비율이 51대 49에 불과할지도 모른다. 그 어떠한 선택에도 완벽한 성공 또는 완벽한 실패는 없다는 말이다. 그러니 처음 고를 때 신중히 한 다음에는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질 줄 알아야겠다. 어떤 결과가 나타나든 묵묵히 맞이하고 따르는 태도다. 사람의 무게란 그런 책임지는 태도에서 나오지 다른 것에서 오는 게 아니다. 누가 억지로 그렇게 하도록 한 것도 아닌데 자기가 선택해놓고 툴툴 거려봐야 아무런 덕도 안 된다. 어른에게도 어른이 필요하다. 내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준 사람은 괄괄한 성격의 남자였다. 농촌 출신이라는 그는 바닥에 세워둔 볏단이 줄어드는 것 같다는 일꾼의 말을 어느덧 들었다. 탈곡하기 전에 좀 더 마르라고 논 한가운데에 세워진 볏짐을 말하는 거였다.
그 말을 들었던 그는 집안에 보탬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밤잠을 자지 않고 망을 봤단다. 그렇게 지키고 있자니 칠흑같이 어둠이긴 했어도 뭔가 움직이는 물체가 보이더라고 했다. 그래서 냅다 달려가 볏단을 지고 가는 사람을 잡으며 도둑놈이라고 소리쳤단다. 그렇게 하면서 고등학생으로 한참 혈기왕성했던 그가 도둑을 후려치려는 순간 언제 나타났는지 아버지가 뒤에서 말씀을 하셨다. 야야, 사람을 그렇게 다루는 게 아니다. 아버지의 엄중한 말씀에 주춤하자 아버지가 나서서 그 사람에게 조용히 쓴소리를 하셨단다. 연신 머리를 조아리는 그는 다름 아니라 같은 마을에 사는 농부였단다. 며칠 뒤 그 농부는 보찜을 지고 식구들과 함께 마을을 떴다. 남의 농작물에 손을 댄 도둑놈으로서 더는 그곳에서 얼굴을 들고 살 수 없었기 때문이다. 몇십 년이 흐르는 사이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고등학생이던 그도 중년이 됐다. 하루는 아버지 산소에 오르다가 산속 외길에서 한 무리를 만났는데 맨 앞에 노인이 바로 그 농부였다. 도시로 이주했어도 조상의 묘가 그 지역에 있어 성묘하러 간간이 그곳에 들려야 했던 그 농부는 한눈에 상대를 알아보고 움찔했다. 어느새 백발이 되어버린 그 농부는 뒤따르는 자손들에게 먼저 내려가 있으라고 말하고는 그에게 길습을 가르치며 잠시 앉자고 했다. 자리에 앉아 그 노인은 소매 끝으로 눈시울을 닦아내며 그 당시 식구는 많고 식량은 적어 그런 짓을 했다고 사죄했다. 다 꼬부라진 노인에게서 그러한 사죄의 말을 듣던 그 남자는 자신도 모르게 전율했단다. 만약 아버지께서 그 순간 말리지 않았다면 자기는 사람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고 말았을 것 아니냐고 했다. 그래서 사람을 그렇게 다루는 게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던 아버지에게 무한한 감사를 드렸다고 했다. 나 역시 이러한 이야기를 들으며 울컥했다. 한순간의 실수로 조상대대로 살아왔던 고향을 등져야 했던 그 멍에도 적지 않았을 텐데 젊은이에게 맞기까지 했다면 그 멍울을 어찌 감당했겠는가.
순간의 방심이 평생의 삶에 그토록 엄청난 상처를 입힐 수 있다는 사실에 당사자가 아닌 타인인데도 몸서리가 쳐졌다. 우리 모두는 불완전한 존재로서 순간의 방심으로 끝없는 나락에 떨어지기도 한다. 이러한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잔소리해주는 어른이 주위에 있다면 얼마나 큰 복인가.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그러한 어른을 상실한 채 개성이란 이름 아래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형상이다. 때로는 이러한 것에 어지럼증을 느낄 정도다. 그래서인지 넘치면 좀 더 드러내라고 일러주고 모자라면 좀 더 보태라고 일러주는 어른이 간혹 눈물나게 그립다. 어른의 지도가 있어야 그나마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꼴을 갖출 수 있지 않을까 해서다. 생긴 대로 산다. 어떤 아이는 예민하고 어떤 아이는 둔감하고 어떤 아이는 까칠하다. 왜 이러한 차이가 벌어질까? 대개의 부모는 자녀의 천성 때문이라고 말한다. 아이의 행동에 대해 자신의 잘못이 없음을 주장하고 싶어서다. 반대로 상담사는 될 수 있는 한 부모의 양육 태도로 원인을 설명하고 싶어한다. 부모의 양육 태도를 꼬집는 이유는 그렇게 후천적인 영향으로 삼아야 개선을 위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각각의 관점에 나는 고개를 끄덕인다. 그러나 선천적인 비중이 크지 않을까 하고 여기게 된다. 젊었을 때는 상담사로서 가능한 한 후천적인 영향으로 보려 애썼지만 나이 들면서는 외부에서 아무리 영향을 주려 해도 선천적인 성향을 넘어서기 어려운 경우를 많이 보기 때문이다. 세 살 버릇 여든 간다는 말처럼 일찍이 형성된 습관은 좀처럼 바뀌지 않는다는데 태어날 때부터 지닌 천성이라면 오죽하겠는가. 욕심을 부리지 말고 그 아이의 성정이나 그릇에 맞게 공들이는 게 필요하다. 부모의 노력으로 자녀의 성향을 바꾸는데 한계가 있으니 아이가 그저 자신의 그릇이나 성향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부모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아닐까 한다. 무엇이 사람보다 소중하리?
2년 가까이 내게 상담을 받던 여성이 결혼을 앞두고 있었다. 예비신랑 측에 경제사정이 넉넉하지 않았던 터라 예물과 예단에 쓰는 비용을 줄이기로 했다고 그녀는 말했다. 신랑과 신부의 예물은 대폭 줄이더라도 시어른들께 드리는 예단은 아끼지 말라고 했다. 그러자 그녀는 돈이 부족한데 굳이 그렇게 해야 하냐며 이미 신랑도 자기네 부모는 물질적인 것에 연연하지 않는 사람들이니 그렇게 하자고 했단다. 그래도 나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말했다. 자식을 키운 부모는 자신도 모르게 보상받고 싶어하는 마음을 갖게 마련이라며 그것을 생략했다가는 서운한 마음을 키우게 된다고 일러줬다. 하지만 그녀는 좀처럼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결혼은 젊은이들이 하는데 당사자가 아닌 주위 사람들을 더 신경 써야 하는 게 힘들다며 푸념했다. 어른들이 지나치게 관여하는 것 같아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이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그것이 집단주의 문화의 산물이 아니겠냐며 뭐든지 그렇게 된 역사나 배경이 있게 마련이니 싫다고만 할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받아들이며 조율을 하는 게 지혜라고 대꾸했다. 개인주의 문화권에 속한 서양은 자율성을 강조하는 편이다. 진로 결정이나 배우자 선택과 같은 중요한 사안에서 본인의 의사가 가장 중시된다. 이런 사회에서는 부모가 자녀를 어느 정도 키워준 다음 금전적 지원을 끊는 편이다. 결혼하거나 보금자리를 마련하는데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말이다. 이에 비해 집단주의 문화권에 속하는 한국에서는 상부상조 같은 협동성을 강조하며 의사결정을 할 때 자신의 욕구나 견해보다 자신이 소속돼 있는 가족이나 회사에서 원하는 것을 반영한 편이다. 혈연관계를 중시하기 때문에 자녀가 결혼할 때면 물심양면으로 지원하는 동시에 그만큼 관여한다. 나는 이런 설명을 하며 단 얼마라도 부모의 도움을 받는 처지라면 그들의 입김을 거부하지 말라고 했다. 지원은 받으면서 관여를 거부한다면 이중적인 태도라고 한 것이다. 무엇보다 소중한 것이 관계이기에 새롭게 출발하는 그녀가 시부모와 부디 잘 지냈으면 하는 바람에서 그렇게 힘들여 설명해 줬다.
그 여성은 다소 뾰로통한 것 같았지만 고맙게도 돌아가서 신랑과 다시 말해보겠다고 했다. 그녀를 돌려보내며 나는 그들이 자신들에게 드리는 경비는 대폭 줄이더라도 주위 사람들에게는 넉넉하게 풀기를 간절히 바랐다. 살아가면서 가장 중시해야 할 것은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일이다. 그러니 당장은 손해를 보는 것 같아도 상대에게 잘해주는 게 널리 보면 큰 이득을 얻는 것이라 여긴다. 이 책은 그때그때에 필요한 지혜가 가득 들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